나의 부모님을 위한 실버스타. 바탕화면에 플레이스토어를 실행시켜주세요. 검색창에 지하철 종결자를 입력 후 설치해주세요. 열기 버튼을 눌러주세요. 지하철 노선도 왼쪽 상단의 하얀 박스를 선택해 원하는 지역을 먼저 설정해주세요. 수도권인 경우는 수도권을 선택해주세요. 역검색 버튼을 클릭한 후 이용하실 지하철역을 검색해주세요. 서울역에서 강남역으로 가고 싶으면 검색창에 서울역을 입력하고 출발 버튼을 눌러주세요. 다시 역검색을 눌러주시고 강남역을 입력한 후 도착 버튼을 눌러주세요. 가장 빨리 도착하는 길은 최소 시간, 환승을 적게 하는 길을 알고 싶다면 최소 환승을 선택해주세요. 확인을 누르면 서울역에서 강남역까지 가장 빨리 도착하는 경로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, 구독, 알림 설정도 부탁드립니다.